자, 여러분들 플레어로 자 4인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쓰고 있어요. 신천짓, 무인도 탈출, 인수 무료, 배지.
반가워.
자, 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음동굴 4인전 스타트! 푸시케 둘, 초선 하나. 자, 가보겠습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주컨이 확실히 버프 중이라서 높긴 높아요.
네 번째 차례네요.
네 번째? 이게 뭔 일이래? 자, 파란 색깔 푸시케. 어씨, 야, 70% 천진 있네요.
더블 10 5
5
더블
더블 10. 일단 초선이 가장 먼저 랜드마크를 먹었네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5
야, 초선 야 아주 욕심내는 거 아니냐? 아, 랩만 못 먹었네요. 두 번째 땅은.
더블 8 My turn. 더블 6
나 지금 3건에 안 터지는 건장.
My turn.
9.
7
아, 7까비. 그렇지, 그렇지. 자, 바로 터졌습니다. 게이득이, 그죠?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출발제다 했으면 개꿀잼이었나?
더블
예, 일단 다음에 할 땐 출발제다 할게요.
11
야, 11 나오면서 파란 색깔 랜드마크 먹습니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3 포춘 카드.
3. 가까운 빙판. 하긴 잘가북 있는데 굳이 뭐 출발제 할 필요 있나요? 그쵸?
4
4. 하긴 뭐 잘가북 제가 쓰고 있는데 무슨 소용이죠, 그쵸?
My turn.
아우야, 짧았나? 어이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11 노렸는데 조금 짧았나 봅니다. 아쉽고요.
11
11.
8
야, 초선 죽다 살아났습니다. 랩대님 얼마 만에 뽑았어요? 저요?
포춘 카드.
저 20만원 현질해가지고 결제 보너스 그리고 골드 좀 써서 뽑았어요.
My turn.
10.
10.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안 터지네. 예. 자, 일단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블 12.
야, 잘가북으로 극딜 당합니다. 와, 나이스! 대가리 박아! 어? 딜도 망가 도망가 바차지. 야, 좋았어.
5.
5
10.
10.
My turn.
그렇지! 자, 블랙홀 또 하나 생성할 수 있겠어요.
더블 12.
개이득인 부분이죠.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삼건하는 자 지옥을 맛보게 되리라.
My turn.
<laughs> W
더블 6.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9 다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좋았어요.
이럴 수가.
공백님 어서 오시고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출발지에다 그냥 냅두겠습니다. 출발지가 비싸니까. 5. 자, 이제 3건 못하지. 아, 여행지에다가 할걸. 여행지에다 했으면 아유, 아깝다. 나이스! 초선 대가리 박아! <laughs> 여 녀석. 아, 아쉽게도 천사카드는 찢지 못했습니다. 5. 블록을 얼리네요.
7.
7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3.
3
포춘 카드.
강제 매각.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 이거 공격해서 없애주고. 야, 푸시키 스킬 터집니다. 독점을 바로 만들었고요. 야,
8.
8. 자, 초선 지금 큰 그림 지금 설계하고 있어요. 매우 큰 그림이죠.
7.
야, 쟤는 또 진짜, 야, 운도 지지리도 없냐. 저걸 밟아. 아. 야, 초선아, 설계하느라 수고 많았다.
기능을
어유, 나를 위해서 또 그런 걸 준비를 해줬어. 아유, 착하지. 아유, 초선이 아주 착해. 매우 착해.
더블.
<laughs> 아. 자, 뺏었습니다.
7.
7.
포춘 카드.
자, 초선 본인이 친 덫에 지금 본인이 걸릴 각입니다. 자, 쫙 미끄러질 각 나왔죠? 블랙홀로 들어갑니다. 슈르륵 뾰로롱 대가리 박아.
Yes.
어? 딜도 망가. 아, 안 터지네. 아쉽게도 일단 안 터졌고요.
6.
야, 초선 저 녀석 미안? 미안할 거 없다. 바로 호출기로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선 조지러 갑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호출로 조지고 소리 지를 준비 되셨습니까? 소리 질러!
Yes.
따잇! 아니 왜 초선들은 왜 나만 만나면 주작해? 에이씨, 개 같은 거 기분 나빠 죽겠네. 와, 씨, 저 아주 전현이. 에이씨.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와, 이씨, 초선 폭주합니다.
5.
자, 요번엔 끌어당겨서 조지겠어요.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6.
6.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잘 가보고 없지? 7! 따스! 따스! 자, 일단 먹어줍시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랩만 먹을 수 있나? 일단 청가 쓸게요.
방어 카드 사용.
안정적으로 먹기 위해. 아예 안 써도 될걸.
지역을 인수했어요.
인수무료 터질 줄 알았으면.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자, 일단 블랙홀이죠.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되긴 합니다. 자, 초선처럼 또 주작질 못하게 바로 여기다가 해줘야죠. 야, 파란 색깔 대단합니다. 와, 저걸 피했어요. 야, 저기서 저게 나왔네. 야, 야, <laughs> 쏙 들어갔네, 저 사이로.
실패.
와, 야, 초선 또 폭주합니다. 너 이 새끼 잘 걸렸어! 뒤져라! <laughs> 도면으로 가져가도 소용없다. 이 녀석 없어져버려! 자, 대출 받았죠?
10.
10. 야, 잘 빠져나가네.
My turn. 랜드마크 7.
5! 나 지금 3건에 안 터지는 건장. 자, 파란 색깔 이번에는 빠져나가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못 빠져나가겠죠? 야, 못 빠져나갔습니다. 슈르르륵 쾅! 대가리 박아!
대박!
자, 2200 대출 받았고요. 게이득이죠.
10,
10. 야, 잠깐만, 지금 초선한테 설계가 아주 좋게 됐어.
11.
11 좋아요. 야! 여기서 일단 저는 3을 노려야겠지. 3, 3, 3.
랜드마크 건설!
5, 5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안 미끄러지지 않았죠. 띠딘 띵 띠딘 띵 띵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빠밤 빠빠밤 빠밤 띠용 띠용 따이씨.
성공! 실패.
자, 파란 색깔 턴. 더블 12.
더블 12. 6.
야, 죽겠어요. 최 파산합니다.
더블 12.
더블 12. 저 자식이, 너희 자식 이거
7.
7. 야, 저 파란 초록색도 대단합니다.
12.
저렇게 되면 이제 또 블록 저렇게 하겠죠, 그쵸? 야, 설계 들어갑니다.
더블
또 더블 8. 설계 계속 들어가겠는데요.
더블 2.
더블 3번. 야, 더블 12 가자. 야, 호출로 땡깁시다, 형님들.
더블 12.
여기에서
My turn.
땡겨!
더블 8.
그렇지! 뒤져라! 사라져버려! 좋았어.
대박! My turn.
그렇지. 예, 가격이 별로 뭐 안 비싸서 흠이네요, 흠.
7.
아! 야, 이게 뭔 일이야. 주사위가 왜 이렇게 튀어? 사장님!
이럴 수가.
야, 3천만원 뜯겼네. 와, 씨.
4.
4
5.
5. 일단 최대한 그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블 11을 노려야겠죠. 아, 이거 좀 아픈데 이러면은. 아!
이럴 수가.
아우, 씨. 아, 돈을 다 뺏깁니다, 지금 계속 또.
9.
9
5.
5
랜드마크 건설. 7.
7.
포춘 카드.
다시 체인지. 바꿀 만한 땅이 뭐 딱히 뭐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해줘서 한번 관독으로 큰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10,
일단 초선이 죽는다고 가정하고 한번 큰 그림 그려볼게요.
5,
5. 좋아.
더블, 2, 소규모를 선택하세요.
자, 설계 들어갑시다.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더블 10가비.
My turn.
자, 좋아요. 이제 초선이 저기 미끄러져서 뒤지고 랩되는 관독으로 끝내고, 이러면 아주 개이득 아니겠습니까? 자, 뭔가 지금 그려지고 있어요, 머릿속에.
3,
저 자식이. 야, 컨트롤 하네.
10,
10 8!
7,
야, 7가비. 와, 여기서 걸 밟으면 좋겠다.
10,
자, 좋아요. 호출로 조지겠습니다. 자, 이제 초선 조지면 되죠. 각 나왔죠?
더블,
나이스! 너도 뒤져라, 이 녀석! <laughs> 좋아, 개이득이구만. 7!
9.
와, 이거 초선 조져야 되는데, 아이!
이럴 수가.
와, 너 이거 뭐야? 아, 뭐야?
이럴 수.
나 참 개 같은 이게 터지네. 아이. 야. 어? 이가 없네. 자, 초선 스킬 한 번 더 던지기.
8,
8. 설계 들어가나요? 야, 지금 계속 연결하고 설계 들어갑니다. 후! 와, 우짜냐 저거. 어?
4.
야야, 잠깐만. 녹색 봐라, 녹색. 녹색 아주 위험해요. 야, 녹색 보소.
랜드마크 건설. 9.
야, 안 나오네. 잘가복 터지면 안 되지. 다행이고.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따스 따스! 자, 초선의 설계를 제가 뺏어갔습니다. 됐어요.
4,
이제 이렇게 되면 녹색깔 조질 수 있습니다. 자, 녹색깔 이거 무조건 미끄러질 수밖에 없어요. 나이스! 대가리 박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대박!
3.
수정의 축복.
따블이. 그렇지. 자, 초선 땡겨야죠.
더블,
좋아요. 이거죠. 땡겨! 그렇지.
대박! My turn.
자, 땡겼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여기서 6을 한번 노려야 되겠죠. 6. 그렇지.
6.
6, 6, 6. 좋았어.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laughs> 자, 야, 초선 비싼데 밟고 죽겠는데요? 그렇지, 초선 죽었다. 개이득이다. 야, 관동 노리자. 큰 그림 그려보자. 가는 거야. 자, 상대방 투독도 있긴 한데, 자, 저 또한 관독이 있습니다. 주사위 튀기만 하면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10.
포충
야, 저러면 안 되는데? 에헤이. 괜찮아. 미끄러지면서 끌어당기면 돼. 괜찮아. 자, 일단 미끄러져 주면서 호추로 땡기는 거죠. 뒤져라. 좋아.
대박!
좋아. 일단은, 자, 일단은 급한 불은 껐어.
더블
저 자식이. 자, 랩대가 이제 여기서 관동으로 끝내면 됩니다. 나이스! 뭐야, 10이지. 그게 왜 9가 나와? 아이, 개 같은 거. 아니, 뭐 길게 던졌는데 왜 거기서 9가 나... 에이씨. 예이씨.
포충 카드.
나이스 통큰 기부. 와. 7. 아! 사장님 도와주세요. 우와! 사장님. 따스따스. 이 게임 내가 관동으로 끝내겠다. 미안 미안, 져주지 못해서 미안해. 잘 살길 바래. 쟤 뭐하냐? 거기서 건물 짓고 뭐야? 아이, 이 개 같은 거 왜? 예이씨, 이겼잖아. 와, 이거 이거 누가 봐도 10이었는데 아까.